안녕하세요. 세레리아입니다. 며칠 전 구입한 가재발 선인장과 기존 선인장의 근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올리는 내용은 꼭 게발 선인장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고요. 다른 식물이나 다른 선인장을 구입할 때에도 필요한 내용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기온이 많이 내려갔지요? 이렇게 추운 날 식물이 배송 오면 보통은 차가운 식물을 따뜻하게 해준다고 배려하는 마음에 거실에 두는데요. 처음에 식물이 도착하면 시원한 베란다에서 차츰차츰 적응시키면서 거실로 옮겨야 식물이 스트레스도 덜 받고요. 적응도 빠릅니다. 베란다에서 재배하시는 분들도 처음부터 햇볕이 비추는 곳에 놓아두기보다는요. 베란다에서 온도가 가장 낮은 곳에 놓아두었다가 차츰차츰 해가 비추는 곳에 놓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식물을 구입할 땐 분갈이를 하는 것이 좀 꺼려지지요. 거기다가 꽃망울까지 맺고 오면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 늦은 가을에 식물을 구입했을 때 식물을 관리하는 방법을 세 가지 방법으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분갈이를 하지 않고도 화분 속의 습도를 조금 낮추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먼저 이번에 구입한 식물들을 소개할 건데요. 이거는 원종 게발 선인장이고요. 요거는 빨간 꽃이 피는 게발 선인장입니다. 그리고 핑크꽃이 피는 게발 선인장도 구입했고요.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서로 다른 처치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튼튼하고 건강한 아이가 도착했고요. 용토를 보니까 이렇게 상토 백 퍼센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관리하기가 너무 어렵지요. 꽃망울이 맺혀 있기 때문에 꽃을 보려면 그대로 관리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 근데 겨울 동안 관리하는 게 어려워서 걱정스러운 분들을 위해서 또 다른 방법을 하나 더 제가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아도 보습 성분이 많은 용토가 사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원에서 물을 흠뻑 준 상태에서 도착했어요. 이럴 경우는 이 상태에서 살짝 건조시켜서 재배하셔도 되고요.
저는 약간 흙을 털어낼 건데요. 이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뿌리를 절대로 건드리면 안 돼요. 왜냐하면 꽃망울이 있기 때문에 식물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꽃을 피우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아래쪽과 위쪽에 뿌리 없는 쪽에 흙만 살짝 털어냈습니다. 요만큼만 털어낸 거예요. 많이 털어내진 않았지만 이 정도만 털어내도 겨울 동안 관리하는데 조금 더 수월할 거예요. 이거는 마사고요. 요거는 펄라이트인데요. 저는 지금 마사를 이용해서 화분 내 용토의 보습력을 좀 낮추려고 합니다. 이 화분에 그대로 심는 방법을 저는 소개하는 겁니다. 그냥 마사를 여기다 넣어도 되는데요. 저는 굵은 마사를 이렇게 조금 깔고요. 다른 용토는 하나도 섞지 않고요. 이렇게 마사만 넣었습니다. 제가 영상 밖에서 넣어서 잘 보이지 않네요. 이렇게 마사를 어느 정도 채우고요. 그리고 여기에 상토 백 퍼센트에 심어져 있는 이 가재발 선인장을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도 상토의 성분을 넣지 말고요. 그냥 마사나 펄라이트로 이렇게 채워둡니다. 이렇게 하면 마사가 상토의 수분을 흡수해서 밖으로 빼내고요. 조금 더 보습력도 약해졌겠죠. 용토 속에 공간이 생겨서 공극이 형성됐을 거예요. 그러면서 공기의 흐름도 좀 더 좋아졌고요. 이렇게 꼼꼼히 심어주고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만큼은 마사가 깔려 있는 거고요. 위에도 거의 마사고요. 가운데 부분만 상토를 이용해서 이렇게 놓았고요. 이럴 경우 영양성분에 문제가 될 것이 걱정되시면요. 노란 알갱이 비료를 위에다 얹어 놓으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를 위에 걸어서 재배할 겁니다. 그래서 행잉용 걸이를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 되었고요. 지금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 위험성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물 주는 방법은 뒤쪽에서 소개하겠습니다. 또 다른 포트인데요. 이거는 화원에서 물을 많이 먹이지 않고 왔어요. 그래서 좀 다행이지요. 이 가재발 선인장은 늦가을에 화분을 교체하는 방법으로 소개해 볼게요. 이렇게 상토를 넣고요. 강모래도 넣었고요.
같은 양의 펄라이트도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펄라이트가 없다면 이 마사를 대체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훈탄도 조금 넣고요. 또 분갈이를 안 하니까 토양살충제도 조금 넣었습니다. 그리고 골고루 이렇게 섞어 주었고요. 이렇게 보습성이 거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화분에 깔망을 깔고요. 깔망이 없으면 양파망 같은 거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는 굵은 마사를 깔을 건데요. 이렇게 난석을 깔아도 되는데요. 난석은 가볍고 행잉으로 걸기에 참 좋은데요. 굵은 마사보다 난석은 물을 머금는 시간이 조금 깁니다. 지금 화분의 흙을 완전히 교체하지 않을 거라서 저는 난석보다는 이럴 때는 굵은 마사가 더 좋고요. 굵은 마사를 깐 화분에 이렇게 혼합 용토를 넣었고요. 그 위에 포트에서 식물을 꺼내서 이 흙을 하나도 안 털고요. 그대로 넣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용토를 아주 거칠게 만든 거예요. 뿌리가 웬만하면 흔들리지 않게 해서 여기에 용토를 섞는데요. 지금 큰 그릇에 제가 용토를 담아서 보여드리기가 어렵더라고요. 왜냐하면 큰 그릇에 있는 흙을 옆으로 몰아서 해야 돼서 그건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사를 덮고 붓으로 먼지를 털어내면 끝입니다. 마지막 식물은 원종 게발 선인장인데요. 이 원종 게발 선인장은 꽃시장에 가면 가끔 보이는데요. 인터넷으로 구입하려면 어쩌다 한번 판매하고 자주 판매를 하지는 않아요. 지금 심땡과 액땡에서 판매되고 있는데요. 몇 개 안 남았더라고요. 이렇게 보습성이 많은 용토에 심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대로 한번 재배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습성이 많은 용토를 그대로 재배할 때는 조금 재배의 난이도가 있어요. 이 아이는 물 주는 거를 뒤에서 보여드릴 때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해 드릴게요. 구멍이 보이시죠? 이 구멍에 막끈으로 걸어서, 그냥 막끈이 없으면 다른 끈으로 해서 걸어서 재배하셔도 되고 바닥에 놓아도 되는데, 저는 행잉용 걸이를 사서 이렇게 걸어서 재배를 할 겁니다. 우선은 화분의 흙을 교체를 못했는데요. 이때는 용토를 소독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게발 선인장은 이 시기에 물을 흠뻑 주면 물러버릴 수가 있어요. 용토도 보습 성분이 많고요. 그래서 이렇게 약재를 위에 스프레이 하는데요. 위에서 스프레이하면 용토가 많이 젖으니까 아래에서 스프레이 했습니다.
물 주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겨울에는 이렇게 살짝만 물을 주시고요. 아래까지 젖게 물을 주는 건 환경이 아주 좋은 경우예요. 그래서 일반 가정에서는 요 정도로만 물을 주고 마무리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아까 분갈이 안 한 원종 게발선인장 있죠. 그런 경우에는 봄가을에도 가정에서는 너무 흠뻑 주면 안 돼요. 분갈이를 하지 않았을 때는 아래쪽으로 저면으로 일, 이 센티미터만 물을 스며들게 해주고요. 위에서도 이렇게 살짝만 봄가을에도 물을 줘야 해요. 삽목하는 아이는 이렇게 살짝 스프레이로 물을 주는데요. 웬만하면 게발 선인장에 닿지 않게 사이사이에 물을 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보통 이렇게 줘요. 식물이 워낙 많아서 그렇게 재배하기에는 힘듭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면 꽃망울이 이렇게 맺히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아주 좁쌀만한 꽃망울이 이렇게 생기고 있습니다. 보이죠? 그리고 이 뒤쪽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기고 있죠. 이 아이는 제가 베란다에서 재배하니까 자꾸 물러서 안으로 들였어요. 요즘 많이 춥잖아요. 뿌리가 아마 완벽하게 많이 길게 내리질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실이라 항상 불이 켜져 있잖아요. 그래서 단일 처리를 위해서 이렇게 잠깐 비닐을 덮어 놓고요. 오전에는 비닐을 치워 놓습니다. 뭐 어렵게 덮지 마시고 살짝만 위에 얹어 놓으셔도 도움이 됩니다. 단일 처리는요, 베란다에서 키우실 때는 단일 처리하지 않으셔도 돼요. 거실 불빛이 살짝 새어나가는 정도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낮에는 아주 강렬한 햇살이 비추잖아요. 그러면 그것만으로도 낮밤의 구별이 되거든요. 게발선인장이 추위에 노출되거나 아니면 강한 햇살을 받으면 채색이 약간 붉게 변하거나 누렇게 변하는데요. 그런 경우 게발선인장 금과 많이 혼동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게발선인장 금을 한번 주문해 봤어요. 다음에 도착하면 게발선인장 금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